어, 일본어 잘 들려. 이거지. 이게, 이게 일본어, 일본어. 우리 같은 게임이.
나는 빌런이기 때문에 힘이 들고
멀리서만 보고 있을 거예요. 지켜만 볼 뿐. 맑은 눈의 광인.
우리 팀에 우리 팀에 맑은 눈에 광인 있어요.
말, 말 눈다.
자, 여기 여기는 빌런 있어.
와, 아,
정면 하나, 정면 하나, 정면 하나.
지웠긴 했는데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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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야, 하나 더 있는데.
어, 나 기절, 나 기절.
아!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.
힐 힐 힐 힐 힐.
나 힐 한 번만 할게.
나도 알아 죽었다.
아, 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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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뜨거워! 아! 케이오 당했어.
괜찮아.
조심 빼야 돼.
올마이트, 당신이 희망이야!
와, 나 지금 기보오카.
또다.
이거 너무 많은데?
다스케테 그래.
차라리 차라리 그냥 시민 그거 살리자.
시민 하나 살려가지고 그냥 너네 살려야겠다. 그게 낫겠다. 하나 할게.
먹을 수 있어, 저거?
음, 뭐.
노르웨이 들어가지고 가능한데.
빠르지?
아, 이거, 이것도 먹어야 하는 거.
음, 이것도 먹어야 돼.
네, 왼쪽에 왼쪽 먹어야 돼. 왼쪽 먹어야 돼.
어, 그. 애들 나 봤다. 음, 개빠르게 튀기. 퍼킹 론!
오!
퍼킹, 아! <laughs> 안 돼, I'm dead.
나라고.
What the fuck.
뭐야, 나 위야.
가드브레이크.
할 거? 뭐야, 하고 있네? 너 천천히 빼봐요.
가는 중, 가는 중.
다 지웠어, 다 지웠어. 일단 다 지우고 있거든? 너 빨리 일어나.
뒤에도 있어. 뒤에도 있어. 뒤에도 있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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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없다, 이제.
저 회복 좀 회복 좀.
천천히, 천천히. 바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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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도망갈게, 한번.
아, 나 죽었어. 가드는 조금 깨놓고 하긴 했는데.
어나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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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나더.
여기 보급 떨어지긴 한다.
여기 사람 있는데?
네?
네, 나하고 싸우고 있었는데요. 우와.
몇 명이야?
네 명이요. 평화롭다, 너무. 다 구조당했네.
저긴 안 평화로워 보이는데? 저기는 좀, 좀 작살나게 싸우고 있는데 지금 난리 났는데.
솔직히 말해서 그 지뢰 활용 방법 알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 지뢰 활용법을 몰라가지고.
온다.
그걸 모르니까.
온다, <laughs> 씨발. 저기 싸우자, 같이 뽑기전.
싸워라! 싸워라!
뽑기자, 뽑기자.
이기는 팀, 우리 팀! 어, 내 쪽으로 올라오면 안 되는데?
뽑기자.
내 쪽으로 올라오면 안 될 텐데? 어어어, 이, 이러면 내가 도망가야 될 수밖에 없는데. 이, 도망가. 도망가.
이 간, 톡 하는 거야. 저요통이야?
도망가! <laughs> 여기, 나 여기, 여기 가야겠다, 여기 가야겠다. 어디 가냐.
어.
어, 한 대도 안 맞는 거 보소! 이, 도망가. 어, 우리 또, 우리 토라, 이지랄.
으앗.
화둔, 화둔, 화둔!
건네.
어, 이 씨발, 나 따라네.
존나 잘 짜, 저, 저, 저.
와, 존나 잘 찾아. 아, 이다 개새끼야!
좆된다.
근데 죽는다.
아, 저거 존나 잘 쫓아온다. 무의 거야.
다른 안녕히 계세요.
아!
시멘트 죽어, 시멘트 죽어!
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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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죽어
<laughs>
와!
뒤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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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
오지마! 일로 오지마, 씨발!
어디
호돈!
야, 이 미친 새끼야!
호돈!
빨리 가만.
좆됐다리! 그냥 존나 빨리 먹고 튀어!
어, 괜찮아, 살린 거 먹었어.
힝.
괜찮아, 살린 거 먹었어. 애랑 싸워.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
어디, 어디? 에테, 오, 에테 오차쿠 어딨어? 뭐야, 이거 나잖아. 아, 토하구나!
아이 개.
변신했구나. 으앗! 스레이트 정권! 으앗! 으앗! 아니야, 아니야. 나, 나 토가 잡으려고 했던 거야, 지금. <laughs> 얘, 이다 지끼리. 지랄한다!
힝. 존나 빠르게 튀기!
나 먹어줘.
이다 존나 빨라. 이 기보링.
나 먹어줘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토브라!
안돼, 토브라 뒤졌어.
와, 개판이네.
어, 니들 왜 여기로 오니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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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뗀다 또 뗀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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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니 씨발. 오, 쫓아온다.
오, 온다, 온다, 온다.
존나 무섭네.
에이, 존나 빨리 뛴다 리기루.
<laughs> 저 쫓아오냐 이 나라.
오야 씨발 따라왔어 따라왔어.
오.
어 씨발 깜짝 놀랐네 진짜 씨발.
미쳤는데?
어 놀래라. <laughs> 오 있는 거 같은데? 오 있다.
오.
씨발. 아
쫓아온다 쫓아온다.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.
뭔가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무서운
아니 그거 지금 튀어. 뒤에 봐주시게 한번. 어, 다행히.
오 하나 하나 하나.
어, 상자를 못 쓸 차라리.
어 먹으려고 올라왔어. 어림도 없지 이 새끼 이거 어디 먹으려고 이 쌍놈의 새끼 이거. 그리고 도망가기. 우후. 개빨랑.
이게 살아있는 거야, 이씨.
저게 바퀴벌레 생존력 같은 거라고. 왔지? <laughs> 나 좆된다.
어 이 새끼 나 따라했어? 이 새끼 나 따라했어? 아
와, 어떻게 사치한테 져? 아니 어떻게 사치한테 져?
안돼 사치가는 질 것 같다 씨발.
아니 아니.
아우 야 진짜 지겠는데 이러다가?
아이고.
졌는데?
졌어 이미. <laughs> 사치가 졌다. 아이씨.
뭐야 여기 시민이야. Help you.
속도 얻었는데,
속도 나줘.
야 내 쪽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. 정민아.
나 좀 멀어.
쉴드 채우고
나 좀 멀어.
敵の攻撃だ。
뭐야 누가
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우르르르르르르 우르
어디?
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우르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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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르르르.
바꾸고 뒤에 바꾸고 오 마운트레이디 뒤에 바꾸고. <laughs>
아! 나 확킬 나간대. 멈춰줘, 멈추기도. 아!
아니 아니 씨발 자꾸 이상하게 먹어져.
어렸어?
예토전생!
야, 저기 사람.
에도텐세.
노테스.
들어가자. 가자 가자 가자. 도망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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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야, 여기 사람 사람 사람.
앞에 하나, 앞에 하나.
가고 가고.
야, 얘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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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디야? 여기 있네.
앙.
뭐야? 깼어 쉴드? 바비도 쉴드?
쉴드 크랙 하지 않았어? 쉴드 크랙 하지 않았어?
아니 아니 시드 아직 시드 아직 있어.
야, 어나더다, 어나더다, 어나더다.
아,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.
먹을 수 있나? 내 시체 살리는 거 있어. 뭐야, 우리 살리는 거 존나 많아. 예토전생 두 번 가능한 거야?
아!
알잖아, 모르겠.
어! 에이, 거지기! 빵! 아.
왔어. <laughs>
아니, 모르겠냐고 왜 들어가서 거기.
안녕하세요. 아! 걸렸다. 십오 초만, 십사 초만. 나에게 힘을, 어?
어.
알자 왔다.
안에 들어갈래 했는데 죽을 것 같네요.
어, 벗어가고.
여러분들 행복하세요. 아!